안녕하세요.
그렇게 중요한 얘기를 내가 너희 시어머니한테 들어야 하니?
설사코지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 레고sawt 제품 한번 조립해 보는데요.
민우 씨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제일 가까운 사람한테 뒤통수 맞는 기분 너도 언젠가는 꼭 느끼게 해줄 거야.
벌써 봉지를 뜯었어요. 자, 그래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미안하다.
자, 짝퉁 제품은 이게 다리가 너무 헐렁해가지고 진품 다른 걸로 하기로 했고요.
너 사돈 어른 어디 계시지? 예식 끝나자마자 안 보이시네.
그걸 왜 나한테 물어요? 당신이랑 얘는 같이 있었잖아요.
이렇게 껴서
아마 제 동생 집에 먼저 가 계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유난히도 동생 생각이 많이 나시는 모양이에요.
이렇게
그러시겠지. 좋은 나이일수록 먼저 떠난 가족 생각이 간절한 법이니까.
세훈 씨, 우리 신혼여행 취소하고 아버님한테 가면 어때요?
됐죠? 자, 여기서 이거 이놈을 여기다가
가뜩이나 혼자 우울해하실 텐데 우리라도 옆에 있어드려야죠.
이렇게 안 껴져. 됐다.
신혼여행 안 가고?
이렇게 낀 다음에
여행이야 다시 날 잡아서 가면 되죠.
머리를 끼우고
오늘은 아버님하고 같이 식사하고 동생 집에서 하룻밤 자고 와요. 엄마 아빠 그래도 되죠?
또 헬멧을
하룻밤만 자고 바로 찾아뵐게요. 세훈 씨, 어서 가요.
이렇게 끼웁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이런 식으로
금사월.
성민 씨가 여기 무슨 일로?
잘 보면 이렇게 동그란 틈이 있는데요.
내가 불렀다.
여기에 잘 맞춰서 끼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두 사람 정식으로 교제해봐.
총
내가 그동안 이게 금사월령을 지켜보면서 또 테스트를 해보고 그 테스트란 말이 거슬리면은 귀한 아들 아무 여자한테나 줄 수 없었던 부정이라고 이해를 해주면 고맙겠어요.
여기다가도 권총을 꽂고 여기다가도 이렇게 하면은 완성됩니다.
아무튼
자, 저는 이 제품을 멋지다고 생각하고요.
합격! 두 사람 내 정식으로 교제해봐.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